안녕하세요. 윤소공의 파우치 털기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유자의 파우치를 털어볼 거예요.
네.
유자가 초록색 커튼이 초록색이 되게 잘 받는다고 해가지고 방 배경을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laughs> 방 배경을 초록 커튼으로 이제 바꿔봤어요.
네.
사실 저희는 지금 통영 거제 여행 중이고요.
네.
뽑을 수 있는 최대한의 영상을 뽑아보려고 <laughs> 준비 중입니다.
저 만반의 준비해왔습니다.
네, 어쨌든 파우치 보여주세요.
예!
예! 정말 거대한 파우치.
여행용 파우치고 저희 얼굴이 가려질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여행용 파우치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니는 파우치는 아니에요.
그럼 평소에 어떤 거 가지고 다니세요?
저는 평소에 수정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입술 바르는 거랑 노세범 파우더만 갖고 다녀요.
음, 그렇군요.
뭐부터 보여드리죠?
일단 이것이 너무 좋다. 뭐 순서는 너 맘대로 해도 되는데 이거 정말 좋다.
아!
추천템. 이거 막 여러 번 샀다 이런 거 진짜 강추템.
저 이거 추천템! 이것은 로레알 선크림인데요. 이거는 시중에서 판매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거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데 이거 샘플 같은 느낌인데 이거 세 개랑 정품 하나 해서 이렇게 파는데 저는 이 샘플을 써요.
오, 그래? 오.
엄마는 본품을 쓰시고.
음. 근데 이거 약간 색깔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도 돼요.
어, 진짜?
다 썼어요. 여기서 버, 버리고 갈 거예요.
아, 아, <laughs> 나 안 나오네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근데 왜 좋아?
<laughs> 아, 네.
왜 좋아? 왜 좋아?
이거 그러니까 어떤 게 좋냐면 <laughs> 이렇게 하면 나와.
방금 뚫리는 거 아니야?
아, 내일 가위로 잘라 써야겠다.
<laughs> 아, 나오네, 나오네.
근데 <laughs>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어, 부드럽고, 저는 기름진 선크림 싫어하는데 얼굴에 이거는 약간 기름진 스트는 아니에요.
기름진 스트인데? 아니야?
어, 어 기름진 스트인데 다시 <laughs> 어떻게 하지?
<laughs> 까치 까치.
아, 왜 좋은지 나 모르겠는데 맨날 쓰니까.
그냥 좋아?
아, 이건 익숙해져서 좋아요.
아, 익숙해져서 좋대요. 응.
익숙함이란 참 좋은 거죠.
아, 근데 로레알 선크림 좋아요.
아, 이거 좋아. 어.
나도 써봤었어. 근데 나는 이렇게 컬러 들어가는 거 말고.
색깔이 있어. 그래서 이게 좋은 게 그냥
색깔이 살짝 있지 않아요?
응.
아주 살짝 그 소공님처럼 저도 이제 집 앞에 나갈 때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도 이게 약간 화사한 스트라서 되게 좋네요.
음, 화사한 스트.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너무 더러워?
어, 너무 더러운데?
어.
<laughs> 멀리서만 보여주자. 여러분, 이거 뭔.
오늘 녹화 중에 스트라는 말이 몇 번 나왔어?
<laughs>
<laughs> 퀴즈!
유자가 스트와 피셜을 좋아해요.
피셜, 유자, 유자 피셜.
<laughs> 근데 이거 나 마, 맞춰볼게. 이거 리얼 테크닉스 스펀지지.
맞아요.
<laughs> 여러분, 리얼 테크닉스 스펀지인데 정말 더러워요.
어, 제 거는 베이지색 버전, 베이지색 버전이에요.
주황색 버전? 아, 베이지요. 아, 그래? 나 몰랐다.
<laughs> 여기만 주황색. 컬러가 그라데이션이라서 한정판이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어쨌든 이거 왜 좋아?
유자 피셜. 아, 버릴 거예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
아, 그래, 버려야 되겠어. 아니면 빨아, 빨아.
어, 이제. 한 번도 안 빨아한 거 배운 적이 없어요.
아, 그냥 퐁퐁 묻혀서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퐁퐁?
어.
음.
원래 이거는 다 퐁퐁으로 해도 돼. 퐁퐁이나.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쓰면 이걸 그냥 갈아치우거든요.
아, 맞죠. 저도 그래가지고 그냥 다이소 퍼프 그냥 써버리고 이천 원이니까 그냥 쓰고 버려요.
음. 이거 이런 거 투 플러스 원 할 때 사면 진짜 딱 좋아.
응.
그리고 여기다 저는 물을 묻혀서 해요. 물이나 스킨을 묻혀서 화장을 하면은 촉촉촉촉해서 좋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렇죠. 원래 이런 거 물에 불리면 이렇게 요만한 게 이렇게 커져요.
맞죠? 안 불리고 하면은 뻑뻑한데 뿌리면 뻑뻑해. 아니 <laughs> 어쨌든. <laughs> 저는 바르는 건 이렇게 세 개를 발라요.
엄청 많이 바르죠? <laughs> 음, 일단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의외일 수 있는데.
어, 다 떨어지고 난리가 나.
<laughs> 제가 그리고 이게 지금 미샤는 또 원래 여행 올 때는 항상 버리는 걸 갖고 오는데 다 써가는 거를 정말 다 써서 새 걸 뜯었어요.
음,
집에 제가 엄청 많이 사놓거든요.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
처음엔 이걸 초보양을 쓰는 이유는 초보양이 저는 좀 지속력이 저한테 좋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잿빛이 남아서 여기다가 보완해주는 걸로 한스킨 비비로 약간 밝음을 주면서 잿빛을 죽여주고, 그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주는 이유는 음 그냥 두 개만 섞으면 민망하니까 하나 더 섞어줘요.
음, 음. 요렇게, 요렇게 세트, 요렇게 세트입니다. 음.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두 개 섞을 때보다 세 개를 섞었을 때 <laughs>
나 지금 너무 허탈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두 개를 섞어서 바를 때는 뭔가 비비밖에 안 바르니까 나도 파운데이션 쓰고 싶은데 파운데이션만 바르면은 난 안 맞으니까 섞어서 쓰면 나는 비비랑 파운데이션 다 바른다.
어, 진짜 그런 이유야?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괜찮다 이런 느낌이 가.
응.
과시하기 위한.
아니요? 전 자랑을 한 적이 없어요, 누구한테도. <laughs> 근데 이거를 바, 섞을 때는 만약에 오라면 총 이게 한 삼, 일, 일 이렇게.
응. 응.
파운데이션을 너무 많이 섞으면은 그날 화장이 많이 빨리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서 어, 저 지성.
아, 지성 피부. 지성 피-, 아, 그걸 안 했다. 지성 피부고?
저는 지성 피부고 무쌍입니다.
<laughs>
너 무쌍 하는 거 처음이랬잖아, 파우치 털기.
맞아, 맞아. 저 무쌍 파우치 털기 하는 건 처음이에요.
응. 무튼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섞었어요.
응.
그리고 이거는 이거 풀커버 리퀴드 컨실러인데 이거 그냥 그때 누가 추천해 샀어요.
응. 좋아?
근데 저는 사실 잘 안 써요.
응.
저는 화장 막
아, 그럼 왜 가져왔어? <laughs> 원래 이런 거 <laughs> 과시, 어게인 과시, 어게인 과시, 어게인 과시.
이거는 짜면 어디서 나오는 줄 알아? 여기서 나와요.
<laughs> 왜 그래?
<laughs> 여기 위아래로 나와.
처음부터 그랬어?
아니 이거 찢어졌어 뚜껑. 그래서 여기 위아래로 나와서 음, 좋은 점은 어, 재빠르게 많은 양을 짤 수 있다.
아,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 좋은 거니까. <laughs> 이제 얼굴 바르는 거 끝났고, 아 얼굴 바르고 저는 음.
응. 그러면 이 세 개 중에서 실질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거 요거 하나네. 초보양.
아니 근데 난 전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아니 전 이거 좋아요. 한스킨 이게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이게 약간 이게?
잿빛 돌잖아, 약간. 약간 잿빛 돌지 않아? 아, 이게 초보양이 잿빛이 돌지?
음. 어 초보양이 잿빛이고 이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잿빛 도는데? 아닌가?
음.
사실 유자 씨는 잿빛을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맞아, 약간 좋아하는 것 같아.
저 잿빛이에요 지금 얼굴?
아니, 아니. 그게 약간 잿빛을 바르면은 확실히 얼굴이 좀 그런 느낌이 있지.
응. 또 하얘지나? 아 그래?
약간?
아 제가 잿빛을 좋아하나 봐.
어쨌든 얘는 근데 완전 잿빛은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엄청 잿빛이라서 이게 좀 섞으면 색깔이 융화되는 느낌.
아, 그러네.
응.
얘는 그렇게 잿빛 느낌 아니에요. 좀 화사한 느낌이네, 이 컬러는.
응. 근데 저는 이걸 제일 많이 쓰긴 썼어요. 미샤 초보양 비비크림을.
그걸 많이 쓴 이유는? 어, 이거 근데 되게 좋다. 한승기 비비 진짜 좋네.
음, 이게 좋다고 해서 샀는데 다른 걸로 살 마음이 없었어.
진짜 좋아서? 아,
아, 그러니까 막 알아보고 이러는 게 그냥 그래서 그냥 쓰던 거 쓰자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바꾸고 싶은데 그걸 바꿀 수도 없는 게 이미 집에 이게 세 통이 더 있어요.
어, 쟁여두고 쓰는 스타일.
약간 한 번에 많이 많이 사는 스타일.
어, 음. 지금 스타 안 썼다.
그러면 어 아쉽다.
<laughs>
오.
그리고 저는 노세범 파우더로 이렇게 한번 화장해준 다음에 눈썹 부분이랑 눈에 유분을 잡아줘요.
음. 음, 맞아, 맞아.
저는 유분이 너무너무 많아서 안 잡아주면은 화장을, 화장을 하면서 다 지워져갖고 이것도 집에 세 통 더 있어요.
맞아, 맞아. 저기 <laughs> 소리가 너무 많이 나. <laughs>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세 통 더 있어. 응.
이거는 근데 뭐 다들 아시니까.
국민템이죠. 이게 흰색 버전이 나왔는데 알아?
응, 흰색 버전 당연히 알지.
근데 흰색 버전은 not my style.
아, 그래. 왜? 뭔 스타일이야?
흰색 버전은 색깔 자체가 파우더 색깔이라서
아, 맞아, 맞아. 아, 그거 약간 블러 파우더야.
응, 그래서 아 용도를 몰라갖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해서 <laughs>
그래서 모공을 약간 메워주면서 약간 뽀얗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타일. 아, <laughs> 그리고 그거 아마 블러 팩트로 나왔을 거야.
전 이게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눈썹을 그리겠죠?
이거 추천템이야?
어!
오, 추천템, 추천템.
저 눈썹을 네 개로 그려요. <laughs> 진짜야, 근데.
눈썹 너무 많이 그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 이 정도가 있어.
<gasps> 이거 쓰?
그거, 그거 안 쓰지. 그 뒷부분 안 써.
아, 이거 안 써? 아, 오케이, 오케이.
응, 그 부분 안 써.
여러분, 전 충격적인 거 많이 보네요. 소공이도 브러쉬 다 더럽게 쓰더니 <laughs> 얘 브러쉬 어떻게 된 줄 알아?
근데 저,
얘 브러쉬 완전 퍼져 있어, 지금.
<laughs> 저는 브러쉬를 안 쓰니까요.
근데 이건 언젠가 썼던 느낌인데?
No!
아, 그냥 맨날 뚜껑을.
그냥 이게 화장품 안에 있으면서 이게 더러워지는 거, 파우치 안에 있으면서.
아, 알았어, 알았어.
극구 부인.
일단 한 개씩 여기서 쓰는 순서대로.
어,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야.
뭐야, 다섯 개야?
이게 똑같은 건데, 아니 이거는 뭉툭한 거고 이건 날, 날카로워서 뭉툭한 거로 맨 처음에 이렇게 앞을 잡아주다가 끝부분에 이 날카로운 거로 샥샥.
아, 두 개가 됐어. 음, 보여줘, 보여줘. 그럼 이게 제일 첫 바로 그리는 거야? 이름도 없어.
첫 바. 첫 바는 뭉툭한 걸로. 이거 스킨푸드야.
아, 스킨푸드.
스킨푸드 무슨 그건데?
이렇게 두 개나 있네요.
어, 그래서 뭉툭한 걸로 앞을 그려주고 날카로운 걸로 이 끝부분을 이렇게 샥 빼주는, 그렇게 해주고 그린 다음에 이게 속을 조금 채운 다음에 이거 이거 솔방울로 이렇게 해줘요.
응. 음. 음.
그러면 번지죠? 그럼 자연스러우실 때 이 미샤 퍼펙트 아이브로우 스타일러로 앞머리를 이렇게 세워서 캉캉캉 앞머리를 세워서 이게 세워있는 느낌이 있어갖고 보여요?
자연스러우실 때. 음, 되게 여러 가지를 쓰네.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창창창 여기 촉촉촉 그려주고 다시 또 그 솔방울로 비벼주고 착 손을 내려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샥 내려와요.
음, 창창창 촉촉촉. 아, 쉐딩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한 번에 끝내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 두 개가 더 있네요.
마스카라는 어 저는 근데 이거는 좀 브라운이고 이건 밝은 브라운.
둘 다 마스카라인데? 응.
저는 약간 로드샵 스트예요.
요렇게 이니스프리랑 미샤. 또 스트를 썼죠, 여러분?
어, 그, 근데 이게 좋은 게 이니스프리 이게 저는 심이 얇은 어, 어.
스트 세세요, 스트. 응. 맞아, 이거 엄청 얇은 거야. 이거 ultra fine brow카라네.
그 제가 심이 얇은 걸 좋아하는 게 제가 마스, 눈썹 마스카라를 잘 못해요.
응.
두꺼우면은 이게 뭉치, 뭉치더라고요. 두꺼운 건 쉽게. 그래서 얇은 걸 하면은 뭉쳐도 잘 티가 안 나서 그렇게 하고, 얘는 좀 신기하게 많이 묻어나오잖아요.
음. 두꺼워.
이렇게 할 때.
아, 연하게 나와.
어, 그래서 이거 둘이 섞었으면은 이런, 이런 머리 색깔이 딱 좋더라고요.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게.
음. 음.
그래서 눈썹이 이렇게 많이 바릅니다, 저는.
네.
근데 다 지워진 것 같은데요?
아닌데?
남아있네요.
응.
저는 지속력이 좋네요.
<laughs> 맞아.
<laughs> 누구와 다르게.
<laughs> 저기 앉아 계신 분. <laughs>
그리고 아, 섀도우는 원래는 미샤 그 두 개를 썼는데 음, 캐롯파이.
디셈버 텐이랑 캐롯파이. 캐롯파이 유명하지?
캐롯파이. 캐롯파이로 먼저 이렇게 해주고, 저는 섀도우도 손으로 발라요, 손가락. 그래서 여기 눈두덩이.
근데 이거 진짜 많이 썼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완전히 힙팬이 보였습니다.
응. 응.
얘가 디셈버 텐, 진한 게, 연한 게 캐롯파이예요.
응. 응. 이거 진짜 좋아요. 캐롯파이로 이렇게 전체 해주고, 원래는 이 밑에 그 쌍꺼풀이 없으니까 이 라인에만 이거 디셈버 텐으로 해주면은 음영이 좀 진단 말이에요.
응. 응.
근데 그렇게 했었는데 최근에 라몽이에게 에뛰드하우스 유니버스 멀티 팔레트를 받고 나서 얘를 데일리템에 추가했어요.
오, 너 되게 많이 썼다.
어, 나 이거 많이 써.
음.
제가 하이라이터도 따로 없었는데 여기 이 친구가 하이라이터예요. 그래서 이 친구로 코 이런 거 하이라이트 해주고, 제일 많이 쓰는 게 그 캐롯파이 한 다음에 이걸로 이거를 손가락 두 번 굴리고 여기 이거 한 번 굴리고 톡 찍어요.
맞아, 맞아. 음. 음. 오, 세 개나 섞어.
어, 그러고 여기를 눈 밑에 척척척척 해주면은 끝부분이 마지막에 진한 갈색이 여기 남으면서 이 앞부분은 약간 불그스름한 갈색들이 남아서 원하는 음영을 뽑아낼 수 있어요.
어. 무쌍의 메이크업 팁은?
메이크업 팁은 어...
근데 보면은 원래 무쌍은 쉬머한 섀도우를 별로 안 쓰거든.
이 음. 음, what is shimmer?
<laughs> 와리 쉬머? 이런 약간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약간 큰 펄 입자가 아니라 약간 자글자글한 펄 입자가 있는 게 있으면 눈 위에다 쓰면 부어 보일 수 있단 말이야.
펄 있는 거? 아, 어. 아. 아. 근데 이게 전 눈 위에 하는 게 아니라 이 여기, 그러니까 내가 쌍꺼풀이 있으면 여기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라인 잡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은 눈 떴을 때는 그 라인이 안 보이는데 색감은 있으니까 예뻐요.
음, 맞아 맞아. 아, 예뻐 예뻐. 음.
색감이 있어갖고 약간 아이라인 그릴 때 진하게 안 그려도 약간 눈이 좀 그윽한 느낌?
음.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쓴 게 아까 찝은 이 세 개랑 요거 딱 네 개만 쓰네.
음. 음.
얘는 안 쓰네.
Not my style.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좀 붉거나 브라운이거나.
약간 좀 붉은 브라운에 빠졌어요.
음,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그거를 써주면은 이게 또 좋은 게 은근 자잘자잘한 펄이 이렇게 쪼쪼쪼 해서 반짝반짝한 게 자연스러운 반짝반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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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부어 보이지 않는 반짝반짝 해서 좋아요. 요즘에는 이것도 눈 위에 펄 자글자글 발라요. 이거는 어, 이건 어떻게 하면 톡 찍어서 그냥 눈에 톡 찍어요.
어, 테이크댓, 테이크댓.
이거 좋아.
톡 찍어서 눈에 톡 찍는 템, 테이크댓.
음. 왜냐면은 너무 많이 하면 부어 보인 눈이 돼갖고 그냥 톡 찍어서 아 반짝임이다 이런 느낌?
음, 음, 반짝입니다.
어, 그런 정도.
반짝입니다.
햇살에 비쳤을 때 반짝임이다.
저도 저거 많이 써요.
음, 너도 이거 많이 써?
네, 네.
테이크댓? 오, 두 명의 친구가 추천했습니다. 테이크댓.
베스트템이네요.
응.
모노아이즈 강추템.
맞아, 맞아.
음.
저는 근데 사실 모노아이즈 잘 안 써요.
갖고 다니기 힘들어요.
일단 좀 두꺼워, 얘네가. 이 뭐지?
아,
케이스가 좀 두꺼워서 여행 다닐 때 불편해.
음.
그리고 잘 빠져요, 걔네.
맞아, 맞아.
어, 이거 지금 빠져있어요.
아,
제가 손으로 넣었어요. 톡 찍을 때 넣는 거예요.
<laughs>
톡 찍을 때.
아, <laughs>
아,
<laughs> 아,
아, 그럼 매번,
톡 찍으면서
매번 넣어요.
매번,
어,
톡 넣는 거야.
매번.
톡 찍어서 톡.
매번 나오지 않게.
<laughs>
<laughs> 근데 딱 여행 갈 때 이것만 갖고 가도 될 것 같아, 나는.
맞아.
맞아,
아, 근데 난, 저도,
응.
맞아, 맞아.
근데 저도 여행 갈 땐 팔레트를 주로 많이 들고 다녀요. 싱글 섀도우는 뭐 한 개 정도 더 들고 다니고.
맞아, 맞아.
홍보대사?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 저는.
응, 응.
이건 진짜, 전 진짜 좋아.
강추, 강추?
어, 진짜 강추. 그리고 이렇게 눈을 하고 나서 아이라인을 그려주죠?
응.
뭐더라, 이름이?
네이처 리퍼블릭 다크 브라운.
<laughs> 맞아요. 네.
토니모리 거 안 쓰고 네이처 리퍼블릭 거 쓰네?
토니모리 거를 썼었는데 원래 토니모리 펄 브라운인가? 그런 걸 쓰다가 펄 있는 걸 빼고 싶어갖고 사러 갔는데 검정이랑 펄 이렇게만 있었나? 그래갖고 제가 전 약간 이제 눈을 검은색으로 그리고 싶지 않고 다크 브라운을 그리고 싶은데 다크 브라운이 토니모리 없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여기 가보니까 여기는 다크 브라운이 있어서 샀는데 좋아!
어때? 안 번져?
안 번지진 않아요.
<laughs> 아, 번져, 번져.
그러니까 번지긴 하는데 그 번지는 거를 파우더로 잡아줘요. 노세범 파우더로. 그래서 노세범 파우더 미리 바르는 게 이게 그러면 덜 번지게 그려져서.
음. 어, 되게 좋은데?
음, 이거 좋아.
되게 잘 그려지네.
음, 이거 진짜 잘 그려져요. 이거 점막까지 쏘쏘쏘쏘. 이게 어,
제가 이렇게 발라봤는데 이렇게 잘 그려져요, 되게.
음, 적당히 어두운 브라운이라서 음, 그리고 적당히 어두워서 이게 검은색으로 그렸을 때랑 밝은, 뭐 밝은 갈색이랑 달렸을 때 그 중간을 딱 찾을 수 있어서 좋, 좋습니다.
조절이 쉬운데? 응. 응. 느낌이 다르지? 줍니다.
좋습니다.
<laughs> 어, 좋네 좋네.
그래서 이거 아주 좋아요.
괜찮은데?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이거 단축돼. 이거 두, 두 통째예요.
근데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엄청 많이 팔았어요. 약간 징그럽긴 한데.
어, 이게 약간 징그러운 단점이 있어.
<laughs> 나 휴지 좀.
<laughs> 그리고 여기서 또 저는 아이라인도 두 개를 그립니다.
<laughs> 많이 사용해.
저는 은근 많이 사용해요. 여기 지베르니.
아, 이거는 붓펜 타입이죠?
네, 이거 소공템이죠?
어? 어, 소공템!
왜 멈춰 있었죠?
어, 소공과 저의 공통템이네요. 두 번째 공통템. 테이크텟에 이어서.
그러네요. 아, 근데 얘는 딥 블랙이야.
어, 난 딥 블랙. 이건 왜 또 블랙을 사용하느냐. 딥 브라운은 눈을 음영을 주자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꼬리를 빼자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좋네.
저는 얘로 꼬리를 빼면서 이 속점막을 채워줍니다.
응, 심도 되게 얇아요.
그리고 되게 잘 그려져요. 좀 초보자도 잘 그릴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두 명의 친구에게서 공통적인 아이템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세 통째예요.
오, 내 생각에 유자는 잘 화장품 안 바꿔.
응, 맞아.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응, 맞아. 그건 좋아.
그리고 이걸 한 다음에 어, 이건 뺄게. 이건 너무 더럽거든.
<laughs> 보여드려야지. 여러분. <laughs> 여러분, 근데 이게 지금 뭐의 상태가 보시면은
핑크색이에요. 원래 핑크색. 그래서 저거 하면 약간 볼살이 아파.
이거 뭐를 보시면, 그리고 이게 되게 안 부드럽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제 라몽이한테 좋은 거 추천해달라고.
그래.
이제 바꿀 때가 됐는데
음, 저렴한 건 이니스프리 추천.
그거 어디 거예요?
음, 정 몰라요.
이거는 이자녹스 거네.
아,
근데 너무 따가워.
음, 볼살이 아파.
이거 너무 따가워. 그리고 일단 지금 어, 다이소 그거 이천 원인데 그것도 진짜 좋아.
다이소보다 못하네.
울지 마.
가요 나의 브러쉬.
<laughs>
<laughs> 그리고 뭐, 이거 헤더팝.
오, 크리니크 처음으로 등장한 백화점 브랜드.
예!
<laughs> 꽃잎이 이게 잘 안 없어지기로, 안 없어지기로 유명한데, 어, 이렇게 꽃잎이 안 없어지기로 유명한데 지금 보시면 살짝 좀 뭉개졌어, 꽃잎들이.
나 많이 썼어요 이거. 응. 응. 이거 진짜 좋아요.
많이 썼다, 많이 썼다.
이거 은은하게 발색되는 거는 어 최고인 것 같아요.
수채화 발색. <gasps> 헤더팝.
진짜 이뻐 이 색깔 근데.
와, 너무 예쁜데?
헉, 왜 이렇게 이뻐 얘, 얘가 하니까?
<laughs> 발색의 힘.
내가 했을 땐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손에다가 발색을 좀 해봤는데 이렇게 진짜 은은해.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 이거 하고 나갔을 때 친구들이 무슨 블러쉬냐고 많이 물어봤어요.
블러쉬냐?
뭐라 하지 이거를?
<laughs> 블러셔.
블러셔. 어, 블러셔냐. 무슨 블러셔냐 제일 많이 들었어요. 클리니크.
너무 예쁘다. 저도 살게요.
응. 이거 진짜 헤어팝 진짜 추천.
<laughs> 어, 근데 이거 다 예뻐. 이 라인들이 약간 클리니크 요 라인들이 수채화 발색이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쉐딩으로 이거. 이것도 이제 다 써가서 버리려고 갖고 왔는데 그 친구들이 많이 써줬으면 했는데 친구들이 많이 안 써줬어요.
음, 미미박스. <laughs> 어, 진짜 많이 썼네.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응.
이거 미미, 미미박스 거지? 아임 멀티스틱.
이거 버리, 다 쓰면 이제 투쿨포스쿨 집에 있는 거 쓰려고. 있는 거 마저 써야 되니까.
그래.
이거 나쁘지 않아. 이것도 쓱쓱 바르고 그냥 손으로 문지르면 돼.
근데 색이, 색이 보시면 되게 연해요.
응.
이게.
그래서 저 초보, 초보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초보들한테는 쓱쓱하고 이렇게 하기 좋아서.
그리고 붉은기가 없고 그냥 되게 이렇게 황토빛깔이에요.
응.
붉은기도 전혀 없고. 그래가지고 조금 음, 많이 황토빛이긴 한데 오늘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가 끝났으니까 마스카라를 해주죠. 이거랑
시세이도 이거 뷰러 나랑 같이 갔을 때 산 거지, 일본 갔을 때.
맞아. 저는 뷰러 할 때 드라이기로 뜨겁게 해갖고 해요.
음, 여기를 뜨겁게 해서.
응. 그러면 쏙쏙 올라가죠. 그 다음에 처음 단계에서 네 이거 어 이거 볼륨.
어, 이거 나 쓰는 거다. 키스미. 이거는 모두가 쓰는 거죠. 키스미. 어!
저는 볼륨으로 그 속눈썹이 좀 긴 편이라서 볼륨을 주는 걸로 맨 처음 일 차로 해주고 두 번째로 두 번째는 이걸로 합니다.
미안. 응. 그러네, 이렇게.
로레알이네? 이거 양쪽에 있는 거다.
응.
그치?
전 한쪽만 써요.
픽서랑 있는 거지?
전 한쪽만 씁니다. 한쪽만 있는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
여러분 이게 픽싱이랑 마스카라 부분이 따로 있어요. 여기 이렇게 흰 부분이 픽서 부분이고 그리고 요 뒤에가 이제 이렇게 마스카라 부분인데 픽서를 먼저 쓰고 여기 one step이라고 써있어.
음. 맞아. 음.
One step, two step. 음.
음, 몰랐네. 이건 좋은 게 이거는 완전 볼륨 있게 팍 올라가고 그 나 마지막에 마무리로 이걸 해주면 약간 정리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꼭 두 개를 같이 써주고 이거는 한 두 통째고 이거 한 세 통째?
진짜?
응, 나 이거 엄청 많이 썼어.
음.
근데 한쪽만 쓴다면서.
그러니까 한쪽만.
한쪽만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대.
어, <laughs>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양쪽을 다 하면 진짜 이게 엄청나게 강력한 마스카라가 돼.
그래? 한번 해봐야겠다, 내일.
너 이거 써봤어?
옛날에 이거 썼었거든요.
좋았어?
이 보라색이 아니라 색깔 다른 거예요.
아, 다른 버전. 이거
아, 맞아.
그래,
맞아. 색깔이 여러 개가 있어.
다른 버전을 썼는데, 다른 버전이었는데 얘가 되게 강력해요.
파란색도 있고 막 그래.
음.
그리고 제가 눈 밑에 하는 게 원래는 에스쁘아의 오렌지 피버를 쓰는데
아, 그거 나 좋아해,
아,
그 다
좋아해.
저도, 저도 있어요.
깨져갖고 갖고 다닐 수가 없어갖고 못 갖고 와서 대체품으로 갖고 온 게 미샤의 이거.
어, 이거 되게 예쁜데? 너무 예쁜데?
응.
유자는 지금 <laughs> 나에게서 새로운 발색을 얻고 있어.
아니, <laughs> 자신의 화장품을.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반짝반짝, 어, 진짜 예쁜데?
그러게.
진짜 예쁘죠? 애교살용. 이거 뭐예요, 이름이?
허니 오로라. 미샤 컬러그래프 아이 펜슬 허니 오로라.
허니 오로라? 음, 진짜 예뻐.
미샤가 좋은 게 아이 제품 이런 거 원 플러스 원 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서 엄마 하나 나 하나 이렇게. 효녀.
어, 뒤에, 뒤에 브러쉬가 있어서 펴발릴
효녀, 효녀.
어 맞아.
수 있네.
저는 이 브러쉬를 언제 애용하냐면은 그 맨 처음에 오렌지 피버 발라준 다음에 키튼 카르마를 브러쉬로 딱 찍어서 써요.
음. 어, 키튼, 딱 그 사이즈다. 아, 맞아, 맞아.
이거로.
그리고 키튼 카르마 역시나 가지고 있었어요.
이 브러쉬로 콕 찍어서 그리면은 덜 부담스럽게 나오더라고요.
크, 역시 키튼 카르마.
키튼 카르마는 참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이거 보이는 거. 이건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요거.
맞아. 근데 이게 오렌지 피버랑 찰떡인 게 오렌지 피버를 바르고 키튼 카르마 위에 발라주면은 오렌지 피버는 짜잘짜잘한 이런 펄이 있어서 아무 데서나 봐도 반짝반짝거리는데 여기다가 이제 좀 큼직한 키튼 카르마를 콕콕 집어주면은 눈이 아주 영롱하죠.
응. 응. 영롱영롱.
그리고 마지막 이제 입술 바르게들.
어, 이제 입술 바르게들. 일단 이건 뭐 어디 거야?
슈가.
슈가 로즈인데 어디 거야?
슈가. 슈가가 어디 거야? 프레쉬. 아닌가? 프레쉬 맞아.
아, 아, 프레시 거.
프레쉬. 어.
응.
립밤인데 이게 진짜 잘 녹아요.
다 썼는데요?
어, 더운데 가면 녹아요.
다 썼어요.
그래서 녹아서 계속 뭉개지는 거야.
음, 안 좋은데?
다 썼네요?
뭉개지면? 어, 다, <laughs> 다 썼어.
어디 갔지? 여행 와서 다 썼네요. 또 몰랐어요. 다 쓴지.
어, 초스피드로 쓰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laughs> 녹아 잘 녹고 근데 좋아요. 보습력은 좋아요.
음.
그리고 향기도 장미향이라서 좋고 다른 향들도 되게 좋다는 말을 들었고요. 그리고 이거 바른 다음에 <laughs> 이 위에 어쩔 때는 이걸 발라요. 페리페라 분위기 장착을 바르는 날이 있는데 보통은 이걸 바르고 얘를 발라요.
모던 레드.
라몬과 저 갖고 있는 라, 모돌레드를 바릅니다.
모던 레드. 이건 모던 레드는 슈에무라 아이템. 약간 요런 붉은 레드 립인데 정말 정석 레드 립이에요, 얘는.
음, 맞아.
뭔가 근데 살짝 좀 그라데이션에서 바르면 살짝 핑크빛이 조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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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고.
음.
<laughs> 표정 왜 이렇게 심각해?
<laughs> 저, 저는 오늘 많이 배우고 가네요.
아, 근데 핑크빛이 거의 약간 안 느껴질 정도?
음. 음.
근데 주황빛 쪽은 아니고 약간 핑크빛 쪽이야.
음, 맞아. 전 주황빛 쪽은 안 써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 바르고, 그래서 이거 잘 안 써요.
근데 이거 주황빛 쪽인데. 아, 그래?
운동 갈 때 써요.
이거 뭐냐면요. 이거는 분위기 장착 페리페라의 그 잉크더 포근벨벳 제가 리뷰했던 건데 요 라인들이 희한하게 오렌지빛이 많이 돌아요.
어. 음. 음. 오렌지빛 도는 건 저랑 잘 안 맞아서 그냥 운동 갈 때 쓰거나 가끔 가다가 급하게 바를 때 뭔가 이거는 대충 발라도 딱 발라지는 기분이 좋아서.
음, 요런 컬러입니다.
음. 전 아직 입술, 입술, 입술을 정착, 정착한 템이 없어요, 아직.
약간 주황빛이 돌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용. 아, 이거 자랑하고 싶은데. 이거 좋은데.
아, 이거. 여러분, 근데 이게 보니까 <laughs>
<laughs> 왜? 이게 많은 분들이 제가 갖고 다니면 되게 싫어하는데.
여러분, 이게 왜냐면은
근데 유자의 약간 대표 아이템 아닙니까?
어, 이게 제 대표, 대표템이에요.
응.
이게 요런 디자인이에요. 굉장히 음, 음, 뭔가 동양의 미가 느껴지는.
이게 사실은 우리 나이대를 공략하고 나온 제품이 아니라 제가 어쩌다가 우연히 이걸 접했는데 엄마가 주셔서 진짜 좋은 거예요.
그렇지.
이게 진짜 좋아, 이거. 근데.
아, 근데 이거를, 이것도 되게 웃겼던 게 그때 우리 카페 갔을 때 원래 얘가 이걸로는 화장 안 한다고 했어요.
응. 맞아. 거울로 갖고 다녔어요, 이걸.
그냥 거울로 갖고 다닌 건데 제가 그때 어, 너 다 좀 다시 발라봐 이러고 이걸 발랐는데 갑자기 피부 표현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응. 너무 좋은 거. 응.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 이제 한 병 썼죠, 이제.
밖에서 뭔가 소리가 나는데? 어, 네, 어쨌든 요거.
어, 맞아. 두부장수 이런 건가.
<laughs> 약간 약간 어쨌든 이거 되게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것도 두 통째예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근데 이런 데가 설화수 쿠션도 되게 좋고 후 이런 데도 유명하잖아 원래.
향기도. 응, 그래. 그래서 저는 이건 진짜 이거 추천. 나중에 어머니한테 선물해드려도 될, 좋을 듯.
응.
그래서 나 이거 추천하고 싶어.
추천해 향수.
이거 원래 롤리타 렘피카라는 향수가 진짜 비싼데 이게 롤리타 렘피카랑 똑같은 향으로 나온 거거든?
응. 아, 그래? 어디 건데?
응, 이거 다이소야.
아, 다이소야?
다이소 향수 진짜 좋아.
<gasps> 여러분 꿀템이 나왔습니다.
다이소에 천 원짜리 향수들이 있는데 다이소 천 원짜리 향수 그 파는 데가 있는데 그 냄새가 다 약간 다른 향수들에서 따온 향수들인데
꿀템이.
와우.
천 원이에요, 이거. 천 원이고 이거 갖고 다니기가 좋아서 여행 올 때 딱 갖고 다니기 좋아요.
나 살래. 나 살래.
그리고 이게 향기가 본래랑 되게 비슷하고 잔향도 되게 은근, 은근 남아.
봐봐, 나 맡아볼게.
근데 이거 너가 좋아하는 향 아닐걸? 무거운 향이야, 약간.
아, 이거 딱 유자 향이네.
어.
유자가 약간 무거운 향을
나도 맡아볼래.
응.
좋아하거든요. 저 좀 가볍고 산뜻한 향 좋아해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아니, 산뜻 아니다.
이거 진짜 좋아.
상큼.
이거 시향을 못 해보니까 이거 인터넷에 쳐서 나, 내가 좋아하는 향수 향이 있나 찾아보고.
음. 근데 이름은 써있지? 무슨 향인지. 안 써있어?
이름은 본 적이 없는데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이 공, 아, 아, 맞다.
그러네.
이름 있어, 이름 있어. 그 종이엔 이름이 있어.
아, 아, 아.
응.
근데 여기에는 그냥 아로마 퍼퓸 미스트 끝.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저도 사겠습니다, 이건.
이거 천 원. 진짜 추천합니다, 여러분.
송훈씨 갑자기 화장 수정하시네요.
다이소 향수 추천합니다. 끝!
끝!
유자와 함께한 파우치 털기 어떠셨나요? 유자의 파우치 특징은 로드샵, 로드샵 위주의 파우치였고, 그리고 간간히 쓸, 쓸만한 템이 있었다.
정리해주는 거야? 어쨌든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무리해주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아! 이 영상이 좋으셨다. 이 영, 다시 시작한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like 다시. <laughs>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저희, 저는 이제 안녕.
<laughs> 뭐야, 아련하네? 아, 근데 뭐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브이로그가 있기 때문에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